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모든 사람이, 우리가 의인이라는 사실 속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인데 그것이 자신만의 온전한 특별함으로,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은 또한 틀렸다는 것은 잘못된 믿음을 가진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와서 복음의 질을 높이려고 하기보다 양을 늘리기 위해서 그러한 모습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원을 입어 진리를 아는데 하나님이 원하신다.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라고 분명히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의인이라면 내가 하나님에 의해 십자가의 그 사랑을 믿어 구원을 얻었다면 말씀을 알아가는데 그날까지 애쓰고 노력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나라, 그의 백성으로서의 진지하고 더욱더 진중하고 특별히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구는 어떠네, 저 사람은 안 믿으니 어떠네, 예수 안 믿으니까 잘못됐네, 아이고 나하고는 달라. 아니, 다를 뿐 아니라 틀려, 아주 틀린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를 나의 스스로 의인이라는 타이틀로 꺾고 하나님의 의지를 부서뜨리는 잘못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아들을, 독생자 아들을 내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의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며 죄를 씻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기쁨을, 그 구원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늘 주님을 알아가는데, 진리, 진리가 말씀이죠. 말씀을 알아가는데 매일같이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곧 진정한 평안, 진정한 위로, 그러한 복된 삶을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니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진정한 평안과 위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구원을 입은 자가 진리를 아는데 어떠한 모습의 애씀이 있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주님 앞에 늘 가까이 가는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라 하셨어요. 너에게 알려주신다. 꾸짖지 아니하시는, 네가 부족해서 구하는 것이니, 네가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니 꾸짖지 아니하시고
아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너의 생각을, 마음을 지켜주신다 라고 하셨죠. 그것이 우리가 기도한다는 그 자체는 주님과 가까이, 주님과 친밀히 지내겠다는 의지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과에게 가까이, 주님과 친밀한 그러한 삶의 행위가 바로 진정한 평안이요, 진정한 위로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구원의 역사의 큰 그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중에, 모든 사람들 중에, 그 중에 대부분이 평안과 위로를 세상에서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왜 그래요? 몰라서 그렇잖아요. 믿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다른 표현을 한다면 믿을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오늘은 몰라서, 믿지 않아서 라는 것은 뭐 우리가 이미 알지만 믿을 수가 없어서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믿을 수 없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일까? 성경에서 말씀에 의해서 들려진 내용이 그들에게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믿어지잖아요. 믿잖아요. 왜 그럴까? 그것은 성령님의 역사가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하나님의 그 의로움이 우리 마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르게 된 그 자가 믿음이 되어 입으로 시인하는 고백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성령의 역사가 무엇일까? 라는 거죠. 아, 나는 그래서 특별한 하나님이 나를, 성령이 나를 함께 하셔서 내게 의로움을 주셨구나. 맞죠? 그래서 나는 특별해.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나 스스로도 솔직히 어떤 무엇인가에 모르잖아요. 어떤 끌림 같은 거, 말할 수 없는 미스테리 같은 신비로움 속에 내 자신이 끌려간 거잖아요. 또한 어떤 사람은 다른 믿는 사람을 보고 어, 나도 한번 하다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바로 그 얘기를 오늘 하고 싶은 거죠. 모든 사람이 구원을 입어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 우리는 더욱더 철저히 겸손하셔야 돼요. 세상의 사람들, 나와 다른 쪽의 길을 걸어가고 방향이 다른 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며 내 자신이 그들에게 성령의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 구원을 입고 진리를 알아가는 그런 자의 의인의 모습으로 더 감사하는 기쁨이 겸손한 모습으로 가야 하는 거죠.
아멘. 아멘.
그러므로 그들에게 더 가까이 가야 하는, 겸손히 가야 하는 거예요. 아유, 넌 안 돼. 이렇게 해버리면 절대로 그들은 정말 하나님이 그를, 그들을 때려서라도 끌고 오기 전에는 오지 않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심판주 되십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심판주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나눌 거잖아요. 지옥으로 멸망으로. 지옥으로, 아니 죄송합니다. 지옥으로 천국으로. 그래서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그 구원을 입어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심판주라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물론 이것은 우리가 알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독려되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구원은 온전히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에게 주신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아멘.
누구든지예요. 아무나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자가 구원을 주의 이름을 부르겠죠. 그러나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우리가 의인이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에 걸맞은 복음의 삶을, 진정한 평안과 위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러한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된다면 그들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아멘.
이것이 바로 선한 영향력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진정한 평안과 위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잖아요. 그러므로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는 그 모습으로, 그 진지한 믿음의 모습으로 한 걸음씩 살아가야 돼요. 세상을 향해서 모든 사람 중에 특별히 나는 주님을 더욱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제대로 살으셔야 돼요.
아멘.
제대로 진정한 평안과 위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세상 사람들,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해. 어째 저럴 수 있어. 아, 못 믿겠어. 물론 우리한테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부처 믿는 사람들 다 그래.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그들의 모습이고, 우리가 그러한 시선을 받고 있다면 우리 스스로가 더욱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서, 구원을 입은 자로서 진리를 아는데 오늘도 진정한 평안과 위로된 삶을 살아가는 겸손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또한 그 사랑을 매일같이 누리며 살아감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할 뿐입니다. 더 겸손할 수 있도록, 더 겸손히 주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더 겸손히 주의 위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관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특별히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